언제 들어도 감동이. 우리 교회 2026년 올해의 표는요, 다니엘 플랜입니다. 뭐라고요? 다니엘 플랜입니다. 다니엘 계획이라는 의미 있는데요. 이 다니엘 플랜은 미국에 있는 새들백 교회 리고렉 목사님이 본인과 성도들의 건강 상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난 이후에 전 교인이 함께 펼친 건강 캠페인입니다. 작게는 40일 혹은 1년 몇 년을 이 캠페인을 벌이면서 새들백 교회 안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는데, 우리가 그 모델을 우리가 이제 따라가서 우리에게 적용해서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다니엘 플랜, 뭐 건강운동 하면은 단순히 살을 빼는 것, 그래서 건강하게 되는 것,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몸을 성경이 말하는 방법 그대로 존귀하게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육체에게 허락하신 가장 풍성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하여 다니엘 플랜 계획을 세우고 영적 훈련으로 접근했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물론 이 다니엘 플랜이 건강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기는 하지만은요, 유독 한 가지 육체의 건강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성경은 우리들의 전 인격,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 마음과 생각까지도 풍성한 균형을 갖춘 건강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고요. 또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삼서 1장 2절은 사도 요한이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축복하며 기록한 말씀인데, 여러분, 하나님은 단지 우리가 영혼은 건강한데 육체는 피폐한 균형이 허물어진 삶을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반대로 육체는 엄청 건강한데 영혼은 피폐해지는 그런 불균형을 이루는 삶을 하나님께서 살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겁니다. 우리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 육체, 우리들의 마음, 생각, 정신까지도 정말 건강해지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고 그것을 이루어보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다니엘 플랜이라는 표를 잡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이런 생각해 본 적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저를 한번 봐주시면은요. <clears throat> 저를 한번 봐주셔요. 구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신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 구약의 오랜 약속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 다 이루었다는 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냐? 나는 여전히 아프고 내 삶은 고단하고 내 삶은 뭔가 활력이 넘치는 삶이 아니고 늘 몸도 아프고 마음도 지치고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러운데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것은 나와 상관이 없는 것인가? 예수님께서 잘못 말씀하신 것인가? 아니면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풍성한 삶을 허락해 주셨는데 내가 그 풍성한 삶을 붙잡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해는 다니엘 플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요, 성경이 말하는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다 이룬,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말씀하시는 온전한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영혼, 육체, 마음, 정신 모든 영역이 회복되고 가장 건강한 상태로 풍성함을 누리게 될 것을 기대함으로 이 표를 잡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한일서 1장 2절이, 요한삼서 1장 2절이 이 다니엘 플랜과 딱 맞아 떨어지는데요. 처음에 사도 요한이 가이오에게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라고 축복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축복의 순서를 보면 영혼의 잘됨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 플랜의 5가지 요소 가운데 첫 번째가 믿음에 대한 영역입니다. 다니엘서 1장을 보면은요, 청년 다니엘은 바빌론이라는 거대 세속 문화 속에 던져졌는데요, 그곳에서 왕이 내리는 진미를 거부하게 됩니다. 그가 음식을 거부한 이유는요, 내가 식단 관리를 해야 돼, 다이어트를 해야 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때 당시에 왕의 진미는 이방 우상에게 드려진 그 음식을 주는 거기 때문에 나는 그 음식을 먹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믿음을 지키겠다라는 생명을 건 결단이었고요. 그의 믿음으로 출발한 결단이 다니엘로 하여금 다른 사람보다 지혜와 명철, 총명을 더하게 한 탁월한 생애를 살게 되므로 우리가 첫 번째 다니엘 플랜의 첫 번째 핵심 요소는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육체의 건강을 이야기할 때도 단순히 내가 육체가 건강해져서 내가 그냥 건강하게 잘 살겠습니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이 모든 것들을 믿음이라는 관점으로 보고 믿음으로 해석을 해서 믿음으로 도전해서 이 다니엘 플랜을 이루어 봅시다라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가 믿음입니다. 자, 이렇게 말을 해놓으면 잘 몰라요. 그래서 주일부터 시작을 해서 아마 한 달을 아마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후로 제가 이게 어떤 의미인지 풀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시간이 있고 좀 개론을 말씀드려야 돼서요. 두 번째는 내가 강건하기를 이라는 말인데, 여기서 말하는 내가 강건하기를 안에는 음식과 운동이 포함이 됩니다. 자, 여기서 내가 강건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사도 요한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은요, 이 요한 3서가 기록될 당시에는 영지주의가 너무나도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는데, 영지주의의 핵심은 영혼은 귀한 것이지만 육체는 하찮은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영혼이 잘 되는 것은 이야기하지만 육체는 거의 무시하고 육체는 거의 신경을 쓰지 않는, 혹은 육체를 신경 쓰는 것을 죄악시 여기는 상황이었는데요. 이 상황 가운데 사도 요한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강건하는데 음식과 운동을 통하여 너희 육체가 강건해지기를 원한다라고 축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풍성한 삶을 누리는 두 번째 요소가 무엇이냐면 음식입니다. 음식. 자, 여기서 믿음과 맞물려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저를 한번 봐주시면은요, 구약시대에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어서 성전을 관리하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정말 모든 촉각을 곤두세워서 성전 관리를 잘 해야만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대제사장 1년에 한 번 속죄일에 지성소로 들어갈 때요, 발에 끈을 묶고 방울을 달고 들어갑니다. 부정한 채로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즉시로 죽여버렸기 때문에 정말 몸과 마음과 영혼을 성결하게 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가지고 들어가야지만 이스라엘의 죄를 속하고 살아서 나올 수 있었고요. 레위인들은 성전에서 사용하는 불을 꺼뜨리면 안 될 뿐만 아니라 성전에서 사용하는 모든 기물들을 잘 관리해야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신약으로 넘어와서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는 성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몸된 성전을, 건강을 얼마나 구약시대의 제사장들이 성전을 잘 관리하는 것처럼 우리 몸을 잘 관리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가 음식입니다. 하나님께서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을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음식을 먹음으로써 우리 몸을 상하게 하는 음식을 좋아하고 즐기고 많이 먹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은 또 좀 그렇지 않은데 필요 이상으로 살이 많이 찌고 비대해지고, 그래서 민첩하지 못하고 그 민첩하지 못한 몸으로 민첩하지 못한 생각으로 게을러지고 나태해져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의 건강을 통해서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잘못된 음식을 먹음으로 몸을 상하게 하니 음식을 구별해서 몸된 성전을 잘 관리하는 것처럼 건강을 해치는 음식을 먹지 말고 오히려 음식을 먹음으로써 보약이 되는 건강식을 먹자라는 것이 두 번째 핵심입니다. 제가 2월 달부터 운동을 시작했는데요. 제가 라면 엄청 좋아했거든요. 먹고 그 칼로리를 적어서 내면 코치님이 봐주셔요. 어허, 이거 드시면 안 드셨네. 그 이후로 밀가루나 라면을 잘 안 먹었던 것 같아요.
안 먹으니 몸이 좋아져요. 이런 겁니다. 근데 이것이 단순히 내가 그냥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 이게 아니고요. 이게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성전된 나를 내가 다 잘 관리해야 되겠다라는 믿음으로 도전하지 않으면 음식 조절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뒤에 음식이 따라와서요. 올 한 해 우리가 무엇을 먹으면 되는지 무엇을 먹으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하나님 내 몸된 성전을 내가 좀 잘 관리했으면 좋겠는데 음식을 좀 조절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같이 한번 도전해 보면 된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운동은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움직이게 만드셨으므로 시간을 내서도 운동을 하지만, 그러나 잠깐씩 짬을 내서 운동하는 방법을 통하여 우리들의 몸의 컨디션을 최상으로 끌어올림으로 말미암아 성전된 나를 건강하게 잘 관리해야 된다는 것이 이 다니엘 플랜의 세 번째 핵심 요소입니다. 제가 2월부터 우리 아내랑 같이 운동을 했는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처음에 운동을 하러 갔을 때 인바디 검사를 해주더라고요. 그 결과물을 보고 참담했습니다. 비만, 과체중, 그리고 이제 처음에 갈 때부터 몸이 너무 무거웠던 것 같아요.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갔거든요. 2월부터 이제 오늘 마지막 가서 인바디 검사를 했는데요. 우리 아내는 10.5kg를 뺐고요. 저는 5.5kg를 뺀 것 같아요. 더 뺄 수 있는데 지금 이 양복 허리가 이제 좀 너무 헐렁해가지고 더 안 빼려고요. 딱 적정한 몸무게가 됐습니다. 오늘 인바디 검사를 했는데 아주 유쾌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감사해요. 운동을 하니 체질이 변하고, 운동을 하니 몸이 건강해지고 가벼우니 정신이 좋아져요. 집중력이 늘어나고요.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수 있는 명철함이, 총명함이, 아, 건강한 육체에 깃드는구나라는 것을 많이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올해에는 건강도 도전을 할 거예요. 예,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을 해서 뭐 걷기나 혹은 교회에서 이 체크리스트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나눠드려서 우리가 한번 건강을 한번 도전해 보는데, 자, 이것도 내가 훌륭한 몸매를 만들어서 내 자신을 좀 돋보이게 하겠습니다, 이런 게 아니고요. 우리 몸이 뭐라고요? 성전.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성전을 내가 게으르고 나태해서 헛된 잘못된 음식을 먹음으로써 내 몸을 상하게 하거나, 혹은 내가 조금 더 신경을 쓰면 내가 좀 민첩하게 행동을 할 수 있고 집중력을 더 길게 가지고 갈 수 있는 건강을 찾을 수 있는데, 스스로 그거를 잘 관리하지 못하는 것이 이제 믿음의 관점에서 보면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가 스스로 건강을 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건강을 잃게 되고 스스로 고통을 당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올해는 건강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설교를 하고 도전을 하고 체크를 해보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다니엘 플랜에 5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믿음이라 그랬죠. 자, 두 번째는 뭐라고요? 음식. 예, 건강 음식 먹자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뭐라고요? 운동하면 좋다라는 것인데요. 그 운동도 단순히 그냥 내가 계속 반복을 드리지만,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아, 내 여름에 내가 진짜 몸짱 한번 자랑하겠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전된 몸을 주셨고 이 성전된 몸 안에 성령님이 임하시는데 우리가 그런 믿음의 관점으로 우리 몸을 잘 관리해야 된다. 이제 이런 차원의 세 번째 요소가 운동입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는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범사에 잘되기를 원한다라고 축복하고 있는데 이것은 집중과 친구에 대한 부분인데요. 범사에 잘되는 것을 축복하고 있는데 이것은 삶의 모든 영역이 형통했으면 좋겠다라는 축복인데요. 그래서 다니엘 플랜의 네 번째는 집중, 다섯 번째는 친구입니다. 자, 집중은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자, 잠언 4장 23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기서 말하는 집중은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기 위해서 초집중하는 것이 아니고요. 믿음으로 내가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함에 있어서 말씀의 기준으로 이 모든 것들을 파악하고 말씀의 기준으로 행동하는 집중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집중도 왜 중요하냐면은요, 우리가 이제 세상에 많은 메시지를 들으면, 야, 너 노후 준비됐어? 너 불행한 삶 살 거야. 너 건강 좋지 않지? 너 폭망할 거야. 경제적으로 없잖아. 너 준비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너 인생이 아주 불행해질 거야. 이제 이런 세상의 메시지를 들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지켜 대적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집중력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집중력 가운데 우리들의 생각, 사고하는 방법도 바뀔 겁니다. 말씀으로 생각하고 말씀을 선포함으로써 이제 그런 집중력을 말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다니엘이 여러분 기도하면 사자굴에 떨어지는 위협을 받았지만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집중력을 보였는데 이제 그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 집중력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친구입니다. 여러분 참 놀라운 것이 무엇이냐면 다니엘 옆에는 세 명의 친구가 있었습니다. 퀴즈 누굴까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여러분 이 친구들이 서로 기도하고 격려하고 신앙을 독려해 줬다라는 겁니다. 새들백교회에서 이것을 쭉 해보니까 혼자서는 이게 잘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순안에서나 혹은 3, 3, 5 공동체로 모여서 서로 체크해주고 운동하고 음식 먹고 하는 것들을 서로 격려해 줬을 때에 보다 더 탁월한 효과를 얻게 되므로 이제 그것이 순식구가 되면 제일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3, 3, 5 마음이 맞는 분들과 함께 나중에 한 2월이 지나고 나면 3월부터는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와 같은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할 때에 3, 3, 5 좋은 동역자, 아내도 가족도 될 수가 있고요. 좋은 동역자와 함께 체크하면서 서로 격려해서 함께 그 목적지까지 나아가자라는 것이 친구의 핵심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 제가 봤을 때 되게 집중력이 지금 깜짝 놀랄 정도의 5가지니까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다니엘 플랜 첫 번째가 뭐라고요? 믿음. 그렇죠. 믿음. 두 번째는요? 음식, 음식. 세 번째는요? 운동. 네 번째는요? 집중, 집중. 다섯 번째는요? 친구. 이 5개를 통해서 우리가 다니엘 플랜을 올 한 해 잘 달려가면 아마 여러분 올해 끝자락에는 정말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의 놀라운 결과들이 우리 성도님 개개인에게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기대하고, 오늘은 개론적으로 머릿속에 아, 다니엘 플랜 나 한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함께 달려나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 들어도 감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